거의 그거요.
아니 건우 그래서 학평 보고 안 오다가 그다음 학평 보러 오고.
맞아, 진짜 그랬어.
<laughs> 주기가 학평이었다니까.
찐또. 누구 쌤이었어 거기?
그때 태훈 쌤이었을걸?
태훈 쌤 맞다.
<coughs> 수구 쌤들은 괜찮았는데.
개웃기네 진짜. 아무튼 야 얘들아 뭐부터 해?
거의 100만
아 진짜 막 와 이건 궁금해서 미쳐버리겠다.
12번. 2번.
아 12번 이거 안타까운 상황인 거잖아. 아무것도 야 근데 아무것도 못 받는 학생이 없네. 안타깝지 않네.
그렇네. 그거 아까 제가 잘못 알아들어가지고.
뭐야? 그러니까 이렇게 6명이 있는데 일단 아무것도 못 받는 학생이 없고 케이스를 이렇게 나누자고. 연필을 먼저 나눠줄 거야. 연필을 어떻게 나눠줄 거냐면 한 자루 한 자루 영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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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피자루.
키자루를 알아?
피자루가 뭐야?
니네 어제 원피스 모른다며.
아, 저 피자루는 알죠.
아무튼 두 자루 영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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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눠주는 방법이 있고 한 자루 한 자루 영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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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필을 이렇게 나눠주는 방법이 있지.
아, 두 자루도 아, 그렇구나.
그럼 일단 첫 번째 케이스랑 두 번째 케이스로 나누면 첫 번째 케이스는 누가 두 자루 받을지 결정을 해야 되지.
네.
그래서 6C 1 이렇게 6명 중에 한 명 결정을 했지. 그 다음에 볼펜이 각각 한 명씩한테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서로 다른 볼펜이? 그러니까 몇 factorial이야?
6 작년 6월에
5 factorial이지? 그럼 요거 계산하면 몇 개? 720개. 다음 두 번째 케이스. 근데 두 번째 케이스에서도 이렇게 좀 나눠줘 보려고.
작년
한 명이 여기서도 한 명이 볼펜 하나 연필 하나 받는 애가 있을 수 있고 잠깐만 볼펜 하나 연필 하나 받는 애 학생이 생길 수 있고 볼펜을 두 자루 받는 학생이 생길 수도 있지. 지금 상황에서 이 두 번째 상황에서는 얘가 볼펜 하나를 더 받고 나머지 애들이 볼펜을 나눠 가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볼펜 하나 연필 하나 받는 경우가 생기니까 일단은 우리가 뭐부터 해야 되냐면 6명 중에 일단 연필을 받을 학생을 결정을 해야 되지. 연필 받을 학생 6C 2로 결정을 할 수 있지. 그 다음에 둘 중 하나가 볼펜 하나를 더 받을 거야. 볼펜 하나 더 받을 학생 결정하는 거 6C 1,
52.
네?
2C 아니 한 명이 일단 아니 그러니까 애들이 연필을 하나하나 받았어. 그거 결정하는 게 6C 2였지.
네.
근데 그 중에서 한 명은 볼펜을 하나를 더 받을 거라고. 그럼 둘 중에 한 명을 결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볼펜 하나를 더 받을 학생을. 그러면 이제 얘한테 줄 볼펜을 고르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아, 뭔 말인지 인정.
5C1이지. 이게 5C1이지. 얘한테 줄 볼펜을 하나를 결정하는 방법의 수가 5C1이지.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몇 factorial로 가지면 돼? 4 factorial로 가지면 얘는 얼마야?
30 곱하기 30 곱하기 120
네? 아, 39분.
3600. 너무 많은데? 아무튼 그 다음 볼펜을 두 자루 받는 경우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일단은 근데 연필을 두 명이 가져가야 되니까 여긴 6C 2 처리할 수 있지? 그래서 얘네는 연필 가져가고 그 다음 볼펜 누구 한 명이 가져갈 볼펜 두 자루 뽑아야 되지. 5C 2. 됐어? 그치? 근데 네 명 중에 누가 볼펜 두 자루를 가질지 결정을 해야 되지. 4C1. 그 다음 나머지 3 factorial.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6C 15, 150, 600, 600, 3600이네 이거.
맛있는 냄새.
음.
맞아.
됐어? 아, 그냥 케이스만 다 디테일하게 놔두면 문제 없잖아 크게.
십자가 원래 십자가. 나 달달한 냄새가 죽 냄새인가?
또 뭐 있어?
야채죽 냄새?
아, 저 13번이요.
13번? 아, 13번 또 좋지.
죽 냄새가.
13번이 지금 여학생 3명과 남학생 3명, 투명인간 1명.
네?
어?
투명인간이 왜 있어요?
그때 비느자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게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비누.
그럼 사실 이 투명인간 여학생끼리만 이웃하지 않으면 되잖아. 그럼 나머지 4명을 미리 앉혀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투명인간 1명까지 나머지 4명을 미리 앉혀놓는 경우 몇 가지야? 4팩토리얼이지. 그럼 이제 하나, 둘, 셋, 4명 이렇게 앉아있고 여기 사이를 여학생들이 찾아 들어가서 앉으면 되겠지. 그게 몇이야? 5P3. 끝.
잠깐 잠깐 잠깐. 죽 냄새나.
음.
진짜 죽 냄새. 아.
죽도
누구 납득이 가? 그러니까 일단은 생각이 그렇게 가야 돼. 여학생들한테 제한이 걸렸으니까 혹시 나머지를 한 번에 앉힐 수 있나 아까처럼? 근데 그랬더니 별 문제 없지 사실.
네.
빈 의자도 그냥 사람 취급해버리면. 그러니까 4팩토리얼로 먼저 앉혀놓고 빈 공간에 여학생들이 이렇게 앉으면 끝.
네. 아.
또 없어?
네.
보통 25번도 잘 못하는데 애들.
거기까지 못 가봤어요.
준아? 왜 웃어?
뭐 달랐어요?
이거 아까 한 거 아니에요?
너 괜찮아 25번? 그니까 25번 하긴 뭐래.
남의 집 모르겠어요.
아, 24번이다.
2번이랑 똑같았거든요.
아, 55번이요? 5번.
아니, 1번 아니면 2번인데.
그 2번이요.
얘들아 25번 봐봐.
60에서 93번.
얘들아 25번 너희 원래 할 줄 알아.
얘들아, 문제를 약간만 바꾼 걸 하나를 먼저 풀어보자. 여기서 사각형 어떻게 세? 여기서 사각형, 그냥 사각형.
50, 50.
5, C.
그치? 5C 곱하기 5C이지. 그냥 가로선 5개 중에 2개 고르고 세로선 5개 중에 2개 고르면 되지. 근데 이제 어떤 제약이 생겼냐면 여기가 요만큼이 색칠이 되어 있어. 요만큼이 색칠이 되어 있고 얘를 항상 포함해야 되거든? 그럼 가로선을 이렇게 고르면 돼. 얘의 왼쪽에서 하나를 고르고 얘 오른쪽에서 하나를 고르면 얘를 포함하는 아이고, 이거 세로선이구나. 미안하다. 세로선 두 개, 세로선을 얘 왼쪽에서 둘 중 하나, 얘 왼쪽에서 셋 중 하나를 고르면은 얘를 항상 이렇게 포함할 수 있잖아. 왔다 갔다 거리다 보면. 됐어? 그래서 가로선을 고르는 방법이 어떻게 되는 거야? 2C1 곱하기 3C1. 됐어? 그럼 세로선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서 둘 중 하나를 고르고 아래에서 셋 중 하나를 고르면 되지. 그럼 이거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예를 들면 여기 위에서 임의로 하나 얘를 골랐고 아래에서 임의로 하나 얘를 골랐어. 그 다음에 세로에서 임의로 하나 얘를 골랐고 세로에서 임의로 하나 얘를 골랐어. 그럼 어떤 사각형이 만들어져? 이러한 사각형이 만들어지는데 걔는 얘를 포함을 하고 있잖아. 됐어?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바깥 선들 중에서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지.
음.
왜?
노가다가
이게 노가다라고?
노가다로 해서 풀었어.
잘했어. 노가다에서 풀면 이제, 근데 이런 거는 받아들여야 돼. 노가다에서 풀면 진짜 큰일 나.
아니, 베끼지 말고 네가 딱 떠오르는 생각했다고 지금. 3C 뭐.
또 필요한 거 뭐 있어?
3C. 어? 3C.
한별이 29번은 괜찮아?
아니 6. 2 아니 3 3 3 3. 3.
할까?
3 3C1 모른다고?
하기는 했는데 애매해서?
5C 5C2.
그럼 같이 한번 할까?
두개 구간이야.
얘들아, 29번도 같이 보자.
4 3 2 1 4 9 10.
어느 반에 남학생 3명과 여학생 5명은 2개의 조로 나누어 봉사활동을 가기로 했고, 각 조의 남학생 1명은 꼭 포함이 되고 각 조의 인원이 3명 이상이 되도록 조를 나누는 방법의 수를? 야, 그럼 결국 방법은 남자 2명, 남자 1명 이렇게 나눠놓고 여기에 여학생들 배치하면 끝 아니야?
네.
그니까.
음. 음. 음.
됐어? 그럼 남자 2명 이렇게 배치하는 방법의 수가 몇 가지야?
그 남자 둘, 남자 하나 나누는 방법. 그러니까 누가 혼자 있을래? 결정하는 방법 몇 가지야?
3C1.
3C1. 그 다음에 이제 여학생들을 배치하는 방법이 인원이 최소 3명씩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여학생이 1명, 4명이 가냐? 아니면 2명, 3명이 가냐? 아니면 3명, 2명이 가냐? 가 끝이지. 이게 끝이지. 이래야 이제 여기도 3명 이렇게 되니까. 그럼 여학생 1명이 누가 여기 갈 건데 결정하는 방법. 5C 1, 여기는 5C 2, 여기는 5C 3. 그래서 3C1이랑 뭐 곱하면 돼? 이거 다 더해봐 몇이야? 10, 10, 25. 이 정도 케이스 분류는 크게 부담이 없잖아. 어, 왜? 또 필요한 거 뭐 있어? 25번 했잖아.
아, 25점.
어. 26번은 괜찮아? 괜찮다고?
네, 할만해요.
잘하네. 꽤나 잘하네. 또 다른 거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봐.
그래서 29번에 남자가
매기지 말라고 진짜 제발.
아이, 조용히 안 해. 질문하는데.
한 명 한 명 이렇게 있는 것도
남자가 한 명 한 명 이렇게 있으면 안 되지. 각조에 남학생 한 명은 꼭 포함되어야 되고 조가 두 개밖에 없는데.
아, 그, 아, 네.
형님 채점 해?
예. 아, 예.
너 잠깐 나와봐. 이거 변형할 수 있는 거는 베타랑 감마뿐이야. 어차피 1인가 1 하나는 여기 그냥 숫자 대입해서 해야 되잖아. 변형할 수 있는 건 얘네밖에 없어. 뭔 말인지 알지? 너 세 개 다 변형했잖아 저거. 서 있어 그대로. 기다려. 답이나 한번 불러줄까? 나 출석부 좀 갖고 오고 메모는 해놔야지.
얘들아 답 한번 부를게. A 스텝부터 87쪽 87쪽 2번에 2, 10번에 3.
아, 좀 천천히.
아니 씨, 뭐, 이거보다 어떻게 천천히 불러?
아니, 교통 3이요.
10번에 3, 11에 15, 12에 9, 13에 4, 14에 84, 19에 144, 21에 4, 23에 144, 27에 5, 28에 2, 31에 4, 32에 200. 그 다음 91쪽에 1번에 3630, 4번에 756, 6번에 5,
야르. 야르.
12번에 7920, 13번에 1440,
그냥 13번도 해주셔야 되는데.
그게 1441번.
아, 그래.
17에 126. 뭐하나 처리 좀 해줘. 18에 5, 23에 210, 24에 90, 25에 1, 26에 1, 27에 81, 28에 5, 29에 75, 30에 495. 개수 세봐. 남은 것까지.
남은 거. 그러니까 A, B 남은 거 말하는 거예요.
뭐 A, B 다 합쳐서 틀린 거랑 남은 거 포함해서 얘기해줘.
<clears throat> 네, 4, 5,
가영이 몇 개야?
16개요.
16개?
네.
7, 8, 9, 10, 11, 12, 13, 14,
요한이.
20개요.
에잉? 왜 그렇게 많이 나왔어?
아, 얘 좀 덜 풀었나 봐요.
준원이?
뭘 말하는 거야? AB 스텝 말하는 거야?
아, A, B 스텝 남은 거.
아니 그 A랑 B 다 하는 거 말고 내가 지금 체크해서 풀라고 했던 것들.
7.
아, 체크해서 풀라고 했던 것 중에 틀린 거요.
틀린 거랑 풀 거 남은 거.
근데 아예 안 푼 거. 응?
아니 그러니까 아까부터 계속 체크해서 풀었고 방금 답 불렀잖아.
네.
그 중에서 아직 못 푼 거랑 틀린 거 개수.
아.
쪼개지 마라.
머리
있으려고.
너는 몇 개야?
52.
우리
저 17개요.
지원이,
네,
한별이,
세 개요.
그런 식으로 푸시하고
준현이.
세 개요.
이거 16개 뭐 이렇게 해도 왜? 과연 문제수가 그렇게 안 많은데?
음,
도원이는 왜?
저 살짝 이거 모르는 것 같아요.
이것만 하고 가기에도 벅찬데? 그러면? 얘네? 뭐 어쩔 수 없지. 한별이는 그 수원 저거 따로 해?
아니요.
아니 뭘 아니요야. 할 시간 없어 우리. 지금 오늘 하고 가는 게 맞아. 그 뒤에 저거 대표 유형이라도 풀고 검사 받고 내가 찍어서 풀라는 거 몇 개 더 풀고 딱 그렇게 가자. 왜? 유형 야 9문제 9문제 수원. 일단 그거부터 고치고.
아,
나 A 스텝부터 풀어. 뭐라고? A 스텝부터 뭐라고?
이거 요거 하나 아니야 이거는?
네.
네, 그래 성민이도 고생했어. 가.
왜 안 풀리? 응.
그럴 리가 없어.
아니, 12.
그러니까 이때는 안녕 A가 뿔마 1 뿔마 2잖아.
안녕히 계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17a 제곱이 100 이하여야 되니까 A 값 A 정수 A 값으로 가는 게 뿔마 1 뿔마 2가 있잖아.
네.
그러니까 4개.
아, 그죠? 어, 맞네.
아, 막, 뭐뭐 이하 이렇게 안 나와요?
굳이 그렇게 풀 필요 없이 정수 A가 몇 개인지 찾으면 돼.
아, 이거구나.
어. 근데 A가 또 0이 안 돼서 그렇게 하면 힘들 텐데. 그렇게 하면 또 개수 하나씩 차이 나서.